안녕하세요. 원서를 소개하는 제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독서할 때 꼭 있어야 하는 독서템 3가지를 꼽아봤어요. 추천하는 템도 있고요. 중요하게 생각하는 순서대로 순위를 매겨봤어요. 그럼 요즘 자주 사용되는 광고 문구를 인용해서 이거 없으면 독서 안 해! 시작할게요. Check it out! 여러 가지 써보다가 얘네들로 정착한 지 좀 됐어요. 오늘 읽기 시작하는 부분에 중간에 멈출 때 가장 마지막 페이지와 오늘 어디까지 읽을지를 표시해요. 이렇게 붙여놓으면 왠지 응원받으며 독서하는 느낌이에요. 저는 책갈피는 안 쓰는데요. 한 페이지 읽기가 얼마나 힘든데 이렇게 애매하게 표시를 하나요? 정확하게 여기 딱! 제가 책을 보면서 밑줄 그을 때 사용하는 스테들러 점보 색연필입니다. 처음에 몇 가지 종류의 색연필을 써봤는데요. 어떤 색연필은 삭 소리가 나면서 가루가 많이 묻어나와요. 스테들러 색연필이 무르기가 적당해서 선도 부드럽게 그어지고요. 가루도 덜 생기는 것 같아요. 단점은 다른 색연필보다 조금 두꺼워서 보통 연필깎이로는 깎을 수가 없고요. 스테들러 연필깎이로 깎아야 돼요. 저는 주로 노란색을 사용하는데 도서관이나 스터디 카페에서 책을 볼 때는 꼭 세 자루씩 깎아가지고 다녀요. 강추 강추 눈높이까지 올라오는 독서대입니다. 독서대를 쓰니까 당연히 손이 자유로워서 좋고요. 또 눈높이 독서대는 오래 독서해도 목이 안 아파서 좋아요. 저희 언니도 이 독서대가 있는데요. 전에는 글씨가 작은 책은 읽기 싫다고 하더니 눈높이 독서대를 쓴 후로는 그런 게 덜해졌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디테일이 마음에 들어서 이 아이레벨 독서대를 골랐는데요. 다른 분들이 쓰시는 투명한 독서대도 예뻐 보이더라고요. 눈높이 독서대를 쓰면 장시간 독서에도 목이 안 아프니까 책을 더 오래 보게 되는 느낌이고요. 좀 있어 보이기도 하고요. 독서도 장비빨인데 망설이시는 분들 하나 장만하시고 이 독서대가 다 닳을 때까지 독서합시다. 눈높이 독서대 강추! 그럼 독서템에 대한 수다 마칠게요. 다음 편에서 만나요.
Check it out. Check it out.